옆에 가자미도 그려져 있어.
당연히 있죠.
우와.
가자미.
그래?
늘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 크네요. 만들어서 이렇게 투비를 같이 해주시고요.
할머니.
오늘 근데 딱 우리 아이들 저녁
그죠?
이거 어차피 밥 먹기 전에 조금만 조금 이렇게 하면 되니까 배경 사이즈를 보면서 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. 할머니의 용궁 여행.
우리 할머니는 해녀예요. 엄마는 할머니 배가 불룩하다고 밍크고래라고 하지만 내 눈에는 바닷속에서 훨훨 날아다니는 인어 같아요. 할머니는 늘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 할머니가 오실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시지? 안 되겠다. 바닷가로 가보자. 할머니, 물에 빠진 줄 알았잖아요.
아이고, 이 할매는 용왕의 할배, 할배가 와도 못 잡아간다.
할머니 오늘 많이 잡았어요?
아유나, 할매한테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면 깜짝 놀랄 거라. 할매가 미역밭 밖으로 들어갔는데
뾰로롱.
이따만한 전복 무더기가 있는 게 아니겠나. 망사리를 들고 가서 쓸어담고 있는데 넓적한 가자미가 할머니, 할머니 저 좀 살려주이소 하더라고. 우예 도와줄까 하니까 자기 따라서 저 바위 틈으로 가자대. 할미 배가 뚱뚱해서 못 지나간다 했더만 가자미가 할매 주변에 뱅뱅 돌대. 그러더니 할매가 납작궁 된 거라. 말마라 요래요래 등에 아가미도 생기고 물, 물 위로 안 가도 숨이 쉬어지는 거 아니겠나. 전복이고 나발이고 나는, 내는 집에 간다 했는데 가자미 고놈이 들은 척도 안 하대. 물이 뜨끈했다, 차가웠다, 몸이 늘어났다, 줄어들었다. 그렇게 한 백여덟 번 될 때쯤 다 왔다 카대.
가자미 따라 가보니까 으리으리한 용궁이 있는 거라. 얼마나 크고 좋은지 우리 아윤이가 그걸 봤어야 했는데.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이것들이 할매 무릎을 팍 꿇히더니 용왕이 아프다고 간을 내오, 내놓으라는 거라. 뭐라케 쌌노 간 같은 소리 하네 하면서 할매가 용왕을 이래 째려봤는데 용왕 거북이 코에 플라스틱 빨대가 요래 박혀있는 거라. 얼마나 아픈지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있더라고.
뻥.
그래서 할매가 한 방에 해결해줬지. 용왕 거북이 고맙다고 할매한테 절을 세 번이나 했다니까.
아이고 아파요.
아이고 너무 너무 아파.
나도 치료 좀 고쳐줘요. 플라스틱 꿀이잖아요.
나 어제부터 말했어.
날 보고 자꾸 해달라고. 왜 나는 안 해주는 거야?
그런데 갑자기 거기 있던 동물들이 줄을 서더니 자기도 아프다고 치료해달라대. 마 안 아픈 바다 동물이 없더만. 아이고 어찌나 딱하던지 플라스틱 한번 써보기나 했으면 억울하진 않지. 할매 손이 약 손, 할매 손이 약 손. 이래 차례 차례 치료해줬지.
맞아, 할머니 손이면 다 낫지.
오메, 근데 딱 우리 아윤이 저녁 차려줘야 할 시간이 된 거라. 그래서 할매가 이제 집에 가겠다고 했지. 그랬더니 이놈들이 다 달겨들어서 아예 파묻힐 지경인 거라. 할매가 열받아서 혼을 내줬다 아이가. 이 녀석들아, 니들 이렇게 계속 당하고만 살래? 나 보내서 육지 사람들한테 말해? 앞으로 플라스틱 없이 살래?
아,
안 돼.
아 그냥 보내줍시다.
아유 보내지 마. 뭘 보내.
안 돼.
나 아직 고치지도 못했다고.
아니 가면 또 언제 온대?
절대 안 돼.
나 아직 안 됐는데 뭘 보내.
가자미 마을 워케이션 와야 되는데 언제
됐다니까.
아니야, 보내.
와?
보내야지.
어?
그게 다.
한참을 한참을 또 한참을 회의하더니 용왕 거북이 할매를 보내겠다고 하더라고. 할매가 간다니까 오늘 고마웠다고 울고 불고 잘 부탁한다고 또 울고 불고. 그래서 할매가 잘 있으라 인사하고 가자미랑 다시 길을 찾아 나왔지. 아이고 갈 때는 그래 멀더만 나올 때는 금방이대.
아이고 언제 와요?
아유, 가요.
또 와요.
아이고, 아이고.
가자미 워케이션 와요. 가자미 마을 와요.
아이고, 제발.
가자미 식당도 와요.
슬퍼요.
음.
띠용.
우르르.
이야기를 마친 할머니는 저녁도 드시지 않고 잠들었어요. 할머니의 이야기가 진짜인 것 같아요. 할머니의 망사리에는 바닷속에서 주워온 쓰레기가 한가득이었거든요.
네. 할머니 역의 미나리, 손주 역의 재미, 와! 용화, 가자미 마을의 가자미. 감사합니다. 어, 하나, 둘, 어, 이거
아유, 수고했어요.
할머니의 용궁 여행 끝.